황민경 선수는 한국도로공사에서 입단한 뒤부터는 지에스칼텍스와 현대건설, 아이비케이기업은행, 아, 새로운 팀, 새로운 유니폼을 입으면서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황민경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김호철 감독이 정확하고 빠른 배구를 구사하려면은 어, 저 자리에 어떤 그 이 기본이 잘 갖춰져야 되거든요.
예, 그렇죠.
황민경 선수가 어, 그 역할을 충분히 할 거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경기는 일 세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의 서브로 들어갑니다. 일 번 서버는 황민경. 육 번짜리 길게 넘어옵니다. 찬스볼 신연경. 김하경 뒤로 백시 강타 직선 터치아웃. 삼 대 삼 동점. 김미연 강한 서브 들어갑니다. 김하경 백시로 갑니다. 육서영 직선. 많이 움직이는 이원정 뒤로 박현주의 드롭 연타 앞에서 커트. 점프 패스로 왼쪽 퀵 오픈 팁을 놓습니다. 디그. 이원정이 연결 백시로 갑니다. 블로킹 표승주.
자, 잘 지켜섰죠.
오 대 육 한 점차 박현주. 일 번짜리 김하경 왼쪽 퀵 오픈 블록아웃 처리합니다. 황민경.
자, 뒤에서 수비에 아주 안정된 어, 그런 부분을 가담한 황민경 선수가 앞으로 오면서 공격도 지금 성공을 만들어내네요.
예, 이정철 위원 보시기에 기존 아이비케이 멤버들과 황민경 선수의 조합. 스파이크 서브 김하경 왼쪽 퀵 오픈 팁 황민경. 와, 지금은 완벽하게 상대 투블럭을 따돌리면서 오늘 추가 득점을 올리고 있습니다. 점수는 팔 대 육입니다. 김하경의 서브. 이원정 파이프 푸시로 갑니다. 팬케이크 성공. 왼쪽으로 가는군요. 황민경 직선 득점. 오늘 삼 득점에 황민경. 십 대 팔 점수는 두 점 차. 황민경의 서브. 서브 순서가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이원정 짧게 라이트 백 어택 건져냈어요. 김하경 가운데에서 풀어갑니다. 꽂힙니다. 십사 대 십오 한 점 차. 박현주 엎어지면서 잡고 점프 패스 퀵 오픈 강타 디그 성공. 달려갑니다. 이원정이 올립니다. 정윤주 드롭 연타 대각밖에 없어요. 아이비케이 찬스볼 퀵 오픈 강타 라인 안쪽 황민경.
자, 그렇죠. 아, 본인이 잡고 본인이 때리고.
스코어는 십육 대 십사, 십칠 대 십사 점수는 석점차. 추정민의 서브. 김다솔 비속공 연타. 왼쪽으로 연결 팁을 놓습니다. 이걸 읽어내는 김다은, 김다솔 파이프 어택 디그 잡아냅니다. 그리고 왼쪽 빠르게 퀵 오픈 강타 다시 블로킹 커버. 지그재그 움직이고 있는 김다솔 뒤로 백오픈 살렸어요. 왼쪽에서 황민경 드롭 연타 랠리 길어집니다. 이걸 셋업했고 잡아냅니다. 김하경 붙은 볼 푸싱 처리. 다시 왼쪽으로 퀵 오픈 one hand 수비 김미연 달려가는 도수빈 그리고 김다은이 넘길 준비. 볼은 넘어갑니다만 라인 아웃입니다.
아하.
십팔 대 십사 점수는 넉점차. 최정민 김미연이 받고 김다솔 뒤로 백시 푸시로 갑니다. 디그 성공. 그리고 왼쪽에서 오픈 스파이크. 빙글 돌아 올리고 있습니다. 도수빈 연결, 투스텝 정윤주. 김하경이 주고 빠집니다. 최정민은 뒤로 황민경 직선으로 뺐어요.
아하.
와, 역시 황민경 테크니션다운 모습이에요.
자, 지금 상당히 때린 볼이 어려운 그런 볼이거든요.
네. 서브는 정윤주. 강한 서브 길게 꽂힙니다. 김하경이 손을 댔는데 이게 넘어갔어요. 이원정 라이트 백 어택. 박현주 디그 성공. 점프 패스 황민경 강타. 도수빈 볼을 살살 달래서 올립니다. 먼 거리 후위 강타. 김하경 다시 퀵 오픈 직선 황민경.
자, 그러니까 이제 황민경 선수 지금 패턴을 보면은 볼에 무게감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네. 예.
볼을 날카롭게 때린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 예리한 부분을 어, 미리 준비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지금 황민경 선수가 어, 흥국생명 수비를 흐트러 놓네요.
예. 그렇군요. 십육 대 이십사 이좌. 어, 거의 지금 핑퐁을 하듯이 가볍게 연결을 했고요. 시간차로 들어왔지만 타이밍이 맞지 않습니다.
자,
신현경 라이트 전이 오픈볼. 일 세트를 끝내는 황민경.
자, 그렇습니다. 첫 번째 득점과 마지막 득점을 황민경 선수가 만들어 어, 내는 것 같아요.
상당히 의미 있는 내용을 보여주는 황민경 선수예요.
그렇죠.
이 세트로 들어갑니다. 흥국생명 일 번 서버 김미연. 일 번 자리 황민경 백시로 갑니다. 육서영 터치아웃. 지금도 황민경 선수의 리셉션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상대가 서브를 때릴 때 예를 들어서 신현경 리베로하고 황민경 선수가 후위에 지금 포진을 하고 있으면은 사실 또 서브 때리는 코스가 마땅치 않아요.
네. 그렇죠. 어디를 때려도 잘 받아내는 선수들이 있는 코스니까요.
아주 어, 막 강하고 이렇지는 않잖아요.
네. 패스 페인트, 팬케이크 성공. 왼쪽 합니다. 오픈볼. 뚫어내는 황민경.
자, 그렇죠. 자, 신현경의 팬케이크. 자, 몸이 오른쪽으로 가면서 오른쪽이 아마 지금 아마 통증이 좀 있을 거예요.
어, 어우, 예.
자, 자, 보세요. 저러면 이제 옆구리 쪽이 아프거든요.
그렇죠.
자, 블로킹 사이를 보고 황민경 선수가 아주 기교, 어, 기교 있는 공격이에요. 선수가, 어, 정상적인 폼이 아니니까 뺐거든요.
그렇습니다. 서브 에이스까지 황민경.
자,
오늘 경기에 방점을 찍습니다.
자, 황민경의 효과는 이 세트도 계속됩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타임아웃 흥국생명.
계속 만들어야 돼요.
그렇군요. 지금도 완전히 볼을 타고 때리는 김미연이었습니다. 일 번 자리에 황민경, 김하경, 백에 김현정.
자,
지금 밖엔 폭염 경보거든요.
어, 너무 더워요.
예. 하지만 코트 안에서는 또 배구로 뜨거운 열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리시브가 흔들린 뒤에 넘깁니다. 찬스볼 아이비케이.
김하경 이동 공격합니다. 최정민 뒤에서 살렸어요. 넘겨야죠. 다시 한번 찬스볼 아이비케이. 이번에 누구? 왼쪽 시간차 방향만 바꾸는 황민경.
자, 김하경 선수 지금 토스하자마자 김호철 감독한테 바로 왼손을 들었거든요.
네.
자, 황민경 선수가 정말 고맙죠.
그렇죠.
처리했거든요.
예.
처리하면서 득점을 만들었어요. 자, 안 맞았어요.
보시면 예, 볼거리가 너무 타이밍은 맞지 않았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반대로 저랬을 때는
서브는 이주아. 십칠 대 이십일, 점수는 넉 점 차. 회전 없이 흘러갑니다. 오 번짜리 황민경, 이소라 왼쪽 퀵 오픈. 뒤에서 어렵게 살립니다. 다음 연결 여기까지.
자, 저런 건 아쉽네요.
네, 이십이 대 십칠 이소라의 서브. 백대 맞고 넘어갑니다. 김다솔의 패스 페인트 읽혔어요. 도수빈이 올리고 one step 김미연, 빙글 돌아 올리는 신연경. 이소라 연결 왼쪽 갑니다. 오픈볼 블록아웃 황민경. 아, 황민경 선수가 역시라는 표현이 앞에 붙겠네요.
그렇습니다. 뭐 아주 안정되게 차분하면서도 마지막에 볼 어떤 그 결정을 정확하게 지금 하고 있.
네. 이십일 대 이십삼 김다솔의 서브. 백태 맞고 굴절 김하경 시간차 아이비케이 세트포인트.
자, 놓쳤죠.
네.
황민경 선수가 서브 리시브 따라갔는데 마지막 그 이십사 점 준 점수가 아깝네요.
예. 그렇습니다. 황민경 선수의 가운데로 잘라 들어오는 시간차 패턴은 처음 나왔어요.
그렇죠.
예, 뒤로 퀵 오픈 팁 팬케이크 살렸습니다. One step 연타. 다시 재정비하고 있는 아이비케이 오른쪽 갑니다. 김미연 오픈볼 블로킹으로 끝냅니다.
아하.
아이비케이. 그러자 팬케이크 수비 성공 실패, 플로어 터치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아본단차 감독이 요청합니다.
자,
시도하는 상황이 있었거든요. 바로 여기죠. 손등에 온전하게 볼이 얹혀 있다면 수비 성공, 플로어 터치가 아닐 테고요. 확인이 됐네요. 아, 하지만 성혜연 심판위원이 조금 더 신중하게 보고자 합니다. 여기에서 볼이 떴어요. 예, 확인이 됐군요.
확인 결과 수비 성공으로 판독되었습니다.
네, 플로어 터치가 아니었습니다. 곧 수비 성공이었고, 아, 이 세트 황민경 선수의 잘라 들어오는 시간차 패턴과 함께 세트포인트를 만든 뒤에 끝냈어요.
그렇습니다. 뭐 그 점수가 본인이 이제 서브 리시브를 하고 따라 이동해서 들어갔기 때문에 상대 블로커가 대비를 안 했고 그 공격의 득점이 완전 쐐기를 박았죠.
예, 그렇습니다. 게 되면 위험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신현경 받아올립니다. 김하경 왼쪽 다시 퀵 오픈 받쳐주고 있는 도수빈, 김다솔, 김미연의 페인트 몸을 던지는 황민경, 다음 연결 백어택 표승주 엎어지면서 박현주 잡습니다. 이동 공격 디그 좋은 랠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황민경 도수빈 맞고 떨어집니다.
아, 자, 지금은 이주아의 외발 공격을 어택라인의 아인 안에 들어오는 그 김하경 세타가 수비 위치 정확히가 있었어요.
네. 그렇죠. 아, 이때도 황민경 선수가 몸을 사리지 않았어요.
그렇죠.
뭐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고 있는 황민경 선수입니다. 호흡을 모두 가다듬은 뒤에 황민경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십 대 십삼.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은 여기에서 더 추격을 받아서는 안 됩니다. 일 번 자리에 리시브, 그리고 왼쪽 퀵 오픈 표승주. 성민 선수도 정말 많이 발전하고 있네요. 도수빈이 왼쪽으로 높게 뛰었습니다. 앞에는 투 블록, 뒤에서 표승주의 수비, 점프 패스, 퀵 오픈 팁 굴절되고 김다은 선수가 이를 받치려고 들어오다 보니까 되려 역동작에 걸렸어요.
그렇죠. 수비를 하면서 우리 블로커에 맞고 볼이 어떻게 오는지, 또, 어, 첫 번째 볼을 어, 수비하는 선수가 어떤 동작인지 전체적인 부분이 돼야 되는데 엉켰죠.
예. 네네. 자, 김다은 선수는 이미 들어와 있었고요.
그렇죠. 이원경 세타는 또 블로킹 이후에 그 볼을 터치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대각 연타로 돌렸습니다. 찬스볼 왼쪽 황민경 맞고 떨어집니다.
아, 깊은 각.
와, 지금 B코트의 사 번 자리.
뭐 황민경 사, 선수 다음으로 돋보이고 있어요.
네. 매치 포인트. 많이 움직이는 세터 이원정 왼쪽 김미연 뒤에서 디그 성공 언더핸드로 줍니다. 황민경 끝내러 갑니다. 블로킹 커버가 됐고요. 퀵 오픈 누워서 강타. 넘어졌다 일어나는 김미연 팁을 놨어요. 이걸 잡았군요. 이원정의 패스메이트 넘어갑니다. 찬스볼 흥국생명 선택은 이동 공격 이주아 김하경이 정확하게 읽어냅니다. 오픈 스파이크 경기를 끝내는 황민경.
자, 황민경 선수가 결국에는 어, 경기를 끝내는 마지막 점수도 지금 만들어냈네요.
네, 상당히 순조로운 출발을 알리기까지는 역시 공수 양면에서 맹활약을 해주는 확실한 구심점 역할을 해주는 황민경 선수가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죠. 더불어 이제 리베로와 그 아웃사이드 히터 두 명의 선수가 어, 그런 어떤 그 안정감을 가지고 가면은 수비의 축은 만들어지거든요.
네. 예. 예. 또 오늘 경기 말미쯤에는 좀 무릎 상태가 살짝 걱정되기도 했는데 황민경 선수의 무릎 상태 괜찮은지도 좀 잠시 뒤에 한번 확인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국에는 뭐 공격도 공격이지만은 어, 서브리시브하고 수비에 가담하는 그 움직임이 체력적으로 어, 많이 그 소비가 되거든요.
네. 예. 네. 이제 오늘 경기 엠브이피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황민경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이지연 아나운서 나와주십시오.
황민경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자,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의 기분 좋은 출발 황민경 선수가 만들어냈습니다. 이 팀에 오고 나서 공식 첫 경기인데요. 네.
소감 어떠십니까?
어, 첫 경기라 긴장도 조금 되기도 하고 조금 어색한 느낌이 있었는데 선수들이 도와줘가지고 잘 끝낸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에는 좀 몸에 체력적으로 무리가 있는 것 같이 보였는데 좀 무릎 상태는 괜찮습니까?
아, 아까 착지를 조금 잘못해가지고 그런데 네, 괜찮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몸이 더 가벼워 보이고 모든 게 잘, 잘 되는 느낌이었거든요. 스스로 경기하면서 어땠나요?
어, 요즘 연습하면서 리듬이 조금 안 맞아가지고 가볍게 하려고 하고 템포를 빠르게 가져가려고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을 했던 게 오히려 잘 된 것 같아요.
또 이 세트에는 이 시간차 공격으로 쐐기를 박는 세트포인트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때 상황에는 어떤 판단이 있었을까요?
어, 저희가 오늘 한 번도 해보지 않은 플레이라서 중요한 상황에서 이제 쓰면은 상대방이 이제 블로킹이 생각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리시브가 잘 됐기 때문에 하경이가 잘 줬던 것 같아요.
네. 네, 이제까지는 이 상대팀으로 만났던 팀인데 같은 팀이 돼서 플레이를 해보니까 플레이에 어떤 좀 차이를 느끼나요?
어, 되게 빠르다고 느꼈던 팀인데 지금도 아직 뭐 맞춰가고 있는 중이긴 하지만 빠른 플레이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그걸 더 정확하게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그 과정이 이제 시즌까지 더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팀에 온 지는 사실 시간이 많이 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벌써 선수들과 많이 가까워 보이고 또 동생들을 잘 챙기고 살피는 모습이었거든요. 팀에서 맏언니 역할은 처음 맡게 됐는데요.
네.
어떤 마음으로 임하고 있습니까?
어, 네. 맏언니는 처음이긴 한데 선수들이 편안하게 다가와줘서 저도 편하게 지낼 수 있고 이제 승주나 연경이나 옆에서 같이 도와줘가지고 제가 적응하는데 쉬웠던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팬분들께도 인사를 전해주시고요. 또 내가 팀에 와서 좀 어떤 힘을 보태겠다 이런 이야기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어, 팀에 온 만큼 팀의 안정감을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고 또 경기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경기를 보여줄 테니까요. 지금처럼 경기장 찾아와 주셔서 응원해 주시면 선수들이 재밌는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승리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황민경 선수 만나봤습니다.